안녕하세요. 계약천개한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미아258 매물 하나 가지고 나왔는데요. 미아258 재개발 추진지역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투자에 참고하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한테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은 좀 특별하네요. 미아258 구역 내에 신축하고 있는 신축빌라 매물입니다. 자, 신축빌라의 장단점과 또 신축빌라의 어떤 접근 방법 이런 거 간단하게 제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 매물에 대해서도 설명해 드릴게요. 자, 정비구역 지정 신청한 미아 258의 재개발 추진지역에 여기 신축빌라 소개입니다. 자, 일단 미아 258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미아 258의 입지입니다. 입지는 서울시 강북구 미아동에 있고요. 미아역과 또 여기 미아 사거리역에 이제 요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데 미아역에서 가깝습니다. 근데 대부분 이제 마을버스 타시는 분도 많기 때문에 마을버스는 미아 사거리역 그 롯데백화점인 데서 출발해서 요렇게 한 바퀴 돌고 나갑니다. 여기가 미아 258이고 여기는 이제 번동148 여기 두 군데다가 지금 추진 중에 있죠. 근데 258이 이제 입지도 괜찮고 속도도 지금 빨라서 동의율도 지금 79% 이래서 여기가 좀 더 가격이 좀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인근의 시세는 뭐 효성 해링턴이 한 12억 뭐 요렇게 지금 거래되고 있습니다. 롯데캐슬 한 10억 정도 되고, 뭐 여기 길 건너에 기름에 뭐 센터피스 이런 거는 뭐 16억, 18억, 뭐 17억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요. 여기가 상당히 지금 신축 가격대는 탄탄하다고 보여지고, 또 학군 또한 여기 화계초등학교 애들 다 다니고요. 그리고 이제 남자애들은 신일중고등학교, 여자애들은 창문여중, 신일중고등학교는 도보로 가능한 창문여중 마을버스 한 두 정거장, 세 정거장 가면은 갑니다. 강북구에서 이제 신일, 창문이 대표적으로 공부 잘 가르치는 데입니다. 자, 미아 258 노후도죠. 노후도가 일단 재개발의 기본이니까 제가 노후도 한번 보시면은 다 빨간색이에요. 전부 다 뭐 빨간색이기 때문에 노후도가 뭐 8, 90% 이상 되기 때문에 뭐 사실 뭐 신축은 뭐 지을 땅도 없지만 뭐 한두 개 정도 더 늘어났다 그래서 노후도를 심각하게 훼손하거나 뭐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여기는 다 저층의 빌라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고 단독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제가 보니까 95% 이상이 다 빌라지 뭐 단독주택은 거의 95% 아니 한 1, 2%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개중에 지금 신축 빌라를 짓고 있는 지역이 있어서 이렇게 지금 소개해 드립니다. 자, 일단 뭐 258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강북구청에 뭐 구역지정 신청했고, 또 강북구청에 또 신청하니까 또 이제 주택재개발 정비구역 지정에 부합함으로 서울시의 타당성 조사를 실시하기 위하여 협의한다. 이렇게 지금 중간에 강북구청에서 친절하게 이제 여기 이제 수신자분, 여기가 추진위원장님이세요. 이제 예비 추진위원장이죠. 이제 이분한테, 이분이 접수했으니까 이분한테 메일로 이렇게 강북구청에서 강북구청장 직인이 찍혀서 온 거죠.
자, 미아 258의 투자 포인트는 뭐냐면, 일단 재개발을 하려면은 조합이 설립되려면 동의율이 상당히 중요해요. 이 75% 동의율이 보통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우리 72% 뭐 3명 중에 2명이라 생각하시겠지만 사실 2500세대 이상이 되는데 그분 사람들이 얼마나 제각각입니까? 심지어 그리고 뭐 해외에 나가 있고 뭐 진짜 뭐 잠수 타고, 두 번째는 뭐 아예 뭐 실종될 수도 있겠죠. <laughs> 연락이 안 되시는 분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은 지금 현재 79%면 거의 100%나 마찬가지다. 반대하는 사람들 없다. 이렇게 <laughs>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긴 대부분 아직까지는 공동주택이 1억 미만이기 때문에 취득세가 1.1%인데 오늘 매물은 사실 이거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자, 그리고 이제 민간 재개발로 진행되기 때문에 현금 청산하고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정비구역 지정 기준에 이제 부합하다. 이제 뭐 재개발이 가능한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인근에 이제 뭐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창문여중, 뭐 학원들은 여기 길음역 쪽에 많이 갑니다. 여기 뭐 길음역에 이제 미아 뉴타운, 길음 뉴타운 요 사이에 그나마 학군이 좀 형성되어 있고, 나중에 동북선이 있잖아요. 미아 사거리 쪽으로 가니까 동북선에서 은행 사거리가 이제 학군이 좋잖아요. 제일 강북에서 제일 좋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 지하철이 이제 지금 공사하고 있으니까 한 5, 6년 있다가 공사가 되면 나중에는 은행 사거리 쪽으로 학원을 많이 애들 공부 가르치면 많이 갈 것 같아요. 지금 현재는 지하철이 두 정거장 가면은 길음역이니까 그쪽으로 이제 많이 다닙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매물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매물 이제 신축 빌라고요. 매매는 4억 2천이고 지금 현재 전세는 한 2억에서 2억 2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축 분양입니다. 이거는 매매는 아니고 저희가 신축 분양하는 거예요. 자, 지분은 한 8평 정도 나오고 8, 8.5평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전용은 9평인데 등기상은 9평이고 확장이 있으니까 확장이 한 3평, 4평 정도 돼요. 그러면 방 2개 거실 나오는 요즘 구조들 너무 좋잖아요. 신축 구조들 봐보면 방 2개 딱 있고 중간에 이제 거실 있고 주방 따로 있고 화장실 잘 되어 있고 뭐 이렇게 작은 베란다 겸 이렇게 되어 있죠. 요런 것들이 기본적인 정 사이즈의 어떤 설계도를 보니까 정 사이즈로 되어 있더라고요. 상당히 괜찮게 나왔다. 자, 그리고 이제 10년 이제 신축 투자에 제가 투자 포인트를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축 투자는 이렇게 접근하시면 좋아요. 신축은 일단 다주택자들한테는 뭐냐면 공주가들이 1억 다 넘어가기 때문에 13.2%, 12%, 8% 이걸 내야 돼요. 근데 대부분 신축 투자 하시는 분들은 물론 이제 12% 내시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곳들이 그 금액이 4억이면은 거의 한 5, 6천만 원 이상을 내거든요. 그럴 바에 차라리 10년 준공공 주택임대사업자 뭐 요런 걸 아직까지 주택임대사업자가 뭐 혜택이 많이 축소되었지만 그래도 뭐 아직까지 혜택은 많이 살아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특히 아파트는 아예 지금은 주택임대사업자 낼 수가 없어요. 근데 빌라 단독 뭐 요런 것들은 아직 주택임대사업자 가능해요. 근데 10년만 가능합니다. 10년이 준공공 주택임대사업자를 내시면 일단 신축 분양 받으시는 분들은 취득세가 없습니다. 200만 원까지는 취득세가 없는데 얘가 뭐 공주 매매가 4억이니까 4, 4, 16, 그러니까 200만 원이 안 되죠. 그래서 취득세 없이 이거는 접근이 가능한 거죠. 그리고 아직까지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살아 있습니다.
한 70%까지 장기보유 특별공제 가능하죠. 70%인가 80%까지. 그리고 이제 기존 주택을 비과세 한번 가능해요. 물론 이거는 평생에 한 번인데, 평생에 한 번이라 그래서 뭐 내가 죽을 때까지 한 번이 아니라 <laughs> 내가 임대사업자를 가지고 있는 동안은 한 번 가능하면 기존의 주택을 비과세를 받겠다. 그러면은 이제 요게 중요하죠. 내 주택이 있으면 지금은 비과세가 안 되잖아. 오히려 양도세 중과되고 세금 엄청 물고 막 그러는데 아직까지 요거는 살아있어요. 그래서 이 기존 주택을 비과세 받기 위해서 내 주택이 비과세 너무 아까운데 내가 투자를 해야 되겠고 취득세도 안 내겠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렇게 10년 준공공 임대주택 사업자를 내시면 이런 대표적으로 한 세 가지의 어떤 세 가지의 주택임대사업자 혜택이 아직 살아있으니까 신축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투자를 많이 하신다, 이렇게 보시고, 일단 뭐 지금 현재 선분양 상태예요. 지금 뭐 골조가 지금 2천까지 올라가 있는데 뭐 잔금이 좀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입지 같은 경우는 여기랑 좀 가까운 지역이었기 때문에 세도 잘 들어갈 것 같아요. 제가 충분히 한 2억에서 한 2억 2천은 충분히 전세가 맞춰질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걸어서 한 5분이면은 미아역에 가능하고 굳이 뭐 지하철 안 타도 되고 이제 그러니까 상당히 입지도 괜찮은 편이죠. 자, 그리고 이제 신축 투자, 신축의 재개발 지역에 신축을 사면 현금 청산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들 많이 하시는데, 자, 제가 신축 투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게 현금 청산 되는지 안 되는지 요거를 보면 돼요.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이 재개발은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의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을 보시면 제 77조에 보시면은 정비 사업을 통하여 분양을 받은 건축물이 다음 각호 어느 해당하는 경우에는 고시가 있는 날 또는 시도지사가 투기를 억제하기 위하여 기본계획 수립이나 정비구역 지정 고시일 전에 다음 날을 기준으로 건축물을 분양받을 권리를 산정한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정비구역 지정이 되었습니다라고 강북구청에서 아까 요런 거 있죠. 요런 거. 요 공문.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이제 타당성 조사가 가능하다 이렇게 나와 있지만 나중에는 이제 강북구의 258 지역에 1번지에 정비구역 지정이 되었습니다 하면서 요 날짜가 있어요. 여기 지금 날짜는 제가 잘려버렸는데 여기 보시면은 뭐 날짜 뭐 2021년, 2022년 뭐 3월 1일 하면 이제 그게 이제 정비구역을 지정합니다. 고시 1이에요. 그 고시일 이전에 그러니까 신축이 이제 이렇게 분양이 이제 등기가 다 따로따로 분리가 되어 있으면은 그때를 정비구역 지정일 이전에 이제 세입자가 아니 그 등기가 이제 명의가 다 따로따로 되어 있으면 따로따로 입주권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아직까지 여기는 구역 지정 신청 타당성 조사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 아마 적어도 이게 정비구역 지정이 고시가 되려면 아직까지 시간이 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현재 정비구역 지정이 되기 전에 등기까지 넘어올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특약사항에 이제 우리가 쓰면 돼요. 예를 들어서 정비구역 지정 전에 등기를 이제 넘겨받는 조건으로 한다. 만약에 뭐 요런 식으로들 많이 씁니다. 이제 불안하니까. 이제 뭐 빨리 정비구역 지정될 수도 있잖아요. 그건 갑자기 막 오세훈 시장이 막 열일해 가지고 내일 아침에 258 물론 좋지만 아무튼 뭐 요렇게 신축하시는 분들은 아직까지 정비구역 지정되려면 시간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등기를 그 전에만 이제 등기가 따로따로 분리가 되면은 이제 각자의 입주권이 하나씩 하나씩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러면은 신축은 장단점이 있죠. 왜냐하면 지금 재개발은 뭐 시작하고 끝나려면 10년 걸리잖아요. 10년 사업인데 그때까지 노후주택보다는 신축이니까 관리가 쉽고, 그리고 이제 사실 이제 감정평가도 좀 더 잘 받습니다. 신축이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임대차도 이제 임대도 잘 들어오고, 지금 대부분 이쪽에 지역이 88년도인데 건물들이 다 88년도 뭐 90년도 이전 건물인데 이것들을 전세를 맞추려면 다들 수리를 한 1,000에서 한 2천만 원 들여야 돼요. 그렇게 해서 수리를 해서 세를 맞추는데 여기는 굳이 뭐 그런 비용이 따로 들어가진 않고, 일단 뭐 지분도 뭐 5, 6평도 아니고 50평에 8세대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렇게 5, 8이 40이잖아요. 딱 잘라도 한 8평은 이상 나오죠. 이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되죠. 그래서 세대수가 그렇게 많이 빼어지진 않습니다. 여긴 이제 일종 일반이니까 지금 현재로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분도 많고 이제 방 두 개의 거실까지 나오는 신축 빌라 구조 보시면 상당히 괜찮잖아요. 이제 이렇게 보시고 일단 정비구역 지정일 이전에만 분양이 되면은 법적으로도 다 입주권이 나온다고 지금 이렇게 권리 산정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요. 미아258 신축 빌라 또 투자하시는 분들은 제가 얘기한 것들 뭐 이렇게 임대사업자를 낸다든가, 굳이 임대사업자를 귀찮다 그러면 안 내셔도 돼요. 이제 뭐 내가 취득세를 그냥 중과하셔서 뭐 하시면 되니까. 아니면 무주택자분들은 그냥 가셔도 되고, 이렇게 보시면은 접근하시기 상당히 좋을 것 같고, 일단 여기에 있는 매물을 구입하신다면 제가 전화 주시면 제가 가격도 좀 친절히 좀 상담해서 이렇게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계약천개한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